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덱스터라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핫한 테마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고점에서 오늘은 나타나는 현상이라든지 어떻게 추세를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러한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모든 종목을 볼 때는 여러분 월봉부터 보시는 건데 월봉의 모습이에요. 예, 역시나 고점, 주봉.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고점에서 이 윗꼬리가 굉장히 위험하긴 해요. 일봉의 모습이에요. 자, 보통 뭐 보시면 한국 BNC 같은 거 볼까요? 이 고점에서 나타난 이런 현상이에요. 여기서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굉장히 크게 나면 월봉상 이렇게 급락의 위험이 굉장히 커요. 다른 것도 볼까요 한번? 시젠. 그쵸? 이러한 흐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요. 자, 덱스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주식은 우리 추세를 타야 되죠. 예, 주식은 추세인데 추세는 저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눌림목만 잘 지지를 해주면 추세를 굉장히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를 공부해야 되는데 우리 여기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자, 이 연속적인 봉이 이렇게 하나 떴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하나 떠요. 덱스터. 그러면 여기에 고점을 보시고 절반, 여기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요. 급반등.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쉬었다가 올라가다 쉬었다 이런 흐름을 가야지 굉장히 큰 흐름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세를 탄다고 그러는 건데, 그래서 결국 여기를 지지하거나 여기를 지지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올라가다 이게 3번 패턴, 3번 선이라 그러면 다시 올라가면 괜찮은데 올라갔다가 다시 재하락을 하게 되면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우리 추세를 한번 타보죠. 7,200원에 매수를 했어요. 그럼 보는 거예요, 한번. 여기 최종 손절선을 이렇게 잡고 가는 거죠. 근데 한번 볼게요. 그래도 괜찮지요, 아직? 아직 괜찮아요. 예, 다시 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7,200원에 샀지만 여기 절반 정도 8,000원이, 예, 그 다음 익절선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올라갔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여기서부터 여기에 절반이니까 이제 또 올라가죠. 한 9,000원대 초반이 익절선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갖고 갈 수 있으면 추세를 굉장히 탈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최근으로 돌아와서 보면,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clears throat> 고점에서 윗꼬리가 약간은 잠깐 찝찝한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월봉은 아직 이번 달 봉이 완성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월봉에서 볼 건 없어요. 자, 그럼 주봉으로 갈게요. 그러면 주봉에서 우리가 봐야 될 선은 뭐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선이죠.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절반을 긋고, 그렇죠? 대략적으로 그셔요. 여기 고점, 여기 절반을 그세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선은 중요한 선은 2번 패턴이죠. 여기서 반등을 하면 되니까. 그럼 38,500원 정도를 긋게요. 일봉에다. 자, 38,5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이렇게 그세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선은 뭐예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잖아요. 일봉은. 그렇죠? 대략적으로 이거의 절반은 어디다? 예, 여기다. 42,500원으로 잡을게요. 42,500원 정도 된다. 예, 이렇게 잡을게요. 얼마 안 차이 나니까. 자, 결국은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지지를 하기 위해, 추세를 타기 위해서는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눌림목이잖아요. 눌림목선이잖아요. 마지막 제가 지지선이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열어놓으셔야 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죠? 이 윗꼬리가 지금 고점에서 윗꼬리가 약간 좀, 예, 뭐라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찝찝한 윗꼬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42,500원이나 여러분 지금 만약에 15,000원대 사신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이신데 뭐 이때 뭐 한 3분의 2 정도는 정리를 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은 나와요. 지금 그래서 지금 좀 중요한 시기긴 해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결국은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42,500원과 38,500원을 분봉에 긋습니다. 42,500원과 38,500원을 이렇게 거요. 38,500원이 맞죠? 예. 30분 봉을 보시면 좋아요. 그래도 너무 3분 봉이나 5분 봉은 빠르기 때문에 10분 봉도 그렇고 이건 단타라는 거잖아요. 그냥 흐름을 단기적인 분봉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30분 봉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자, 결국은 여기를 지지 일단은 해줬어요. 해줬는데 여기 지지가 돼야 돼요. 예, 되지 않으면 여기까지도 열어놓으셔야 돼요. 제가 분봉과 일봉과 주봉을 보고 걷지만 분봉상 흐름을 봐도 여기가 저항이 됐었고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고 지지가 돼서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지금 흐름이에요. 지금 흐름인데 여러분 중요할 게 뭐냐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반등이 나오는데 만약에 여기 이 부분이죠. 지금 여기서도 보면 고점 돌파, 고점 돌파를 못하니까 하락이 됐어요. 근데 다시 올라왔어요. 그런데 이 고점 돌파를 못하잖아요. 이때는 미련 없이 정리를 하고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신다 그러면 저는 뭐 판단에 맡기겠는데 기술적, 차트 기술적으로 보면 매도를 하는 게 여태까지 확률상 보면 굉장히 높아요. 이걸 돌파를 못하면서 결국은 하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첫 번째, 이럴 경우는 전량 매도하자. 다시 올라갔을 때는 예, 돌파를 못했을 경우는, 그쵸? 매도를 하는 게 낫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서 가면 좋겠죠. 예, 42,500원을 만약에 지지를 했다. 지지를 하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삐리비리하게 또 횡보의 기간을 굉장히 오래 가잖아요. 그럼 이것도 이렇게 돼요. 보통은 이 횡보 기간이 짧으면 다시 기술적 반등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길게 가잖아요, 횡보가. 그럼 이런 식의 확률이 들 확률도 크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는 구간은 맞고, 이러다가 장대 연봉 한번 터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그 부분도 아셔야 돼요. 두 번째 하락의 조건은. 세 번째는 뭐다? 눌림목 이탈. 이탈하면 추세 자체는 하락, 잠깐 이탈했다 반등하면 괜찮지만 이 이탈이 계속되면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눌림목을 이탈했다, 이렇게 올라가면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딱 올라갔다 재하 하락을 하면 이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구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기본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좀 조심을 하는 구간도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시혜는 어떻게 됐죠? 잠깐만요. 시혜는 약간 오르긴 했네요. 예, 그래도 모르죠. 예, 결국은 이 고점 어떻게 다시 돌파를 하나 보시고 여기 지지 여부 보시고, 워낙 테마가 지금 강하기 때문에 예, 좀 다시 갈 수도 있겠지만 몰라요. 주식이라는 건 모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 못하면 예, 미련 없이 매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절반을 매도하든지 아니면 뭐 3분의 1을 매도하고 나머지는 크게 갖고 가든지 그런 형식을 갖고요. 이 고점에 사신 분들은 여기서 돌파를 못하면 미련 없이 그냥 매도를 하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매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탈했다. 예. 추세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지지 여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38,500원을 어떻게 지지를 하느냐 보면서 예, 봐야 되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또 윗꼬리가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고점에서 윗꼬리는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마지막 터는 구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윗꼬리가 만약에 나오고, 만약 윗꼬리가 여기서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고 뭐 양봉이 흐름으로 가면 괜찮아요. 그런데 윗꼬리가 나온 다음에, 윗꼬리가 나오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그 다음에 뭐 2, 3일 뭐 이런 식으로 잘 가주다가 갑자기 이런 흐름이 나와버리면 음봉이죠. 음봉. 음봉의 흐름이 나와버리면 거래량도 터진다. 그럼 이거는 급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세력들이나 뭐 무자비해요. 던질 때는 무자비하게 던지니까 그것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덱스터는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제 상황을 보면서 브리핑을 하겠지만 38,500원이나 여기 지지 여부 다시 재고점 예 볼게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을 우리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장대 음봉 나왔을, 첫 번째 윗꼬리, 고점에서 윗꼬리 굉장히 안 좋다. 두 번째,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 고점에서 윗꼬리의 몸통을 이탈하면 안 좋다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자, 또 뭐가 중요할까? 장대 음봉 안 좋아요. 세 번째, 눌림목 이탈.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대 음봉이 나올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이거는 정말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크니까요. 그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아마 여러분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덱스터는 예, 여러분들 뭐 저보다 테마는 더 잘 아실 거예요. 저는 테마는 굉장히 잘 모르기 때문에 테마는 잘 아실 테니까 테마 잘 확인하시고 손절선, 익절선 잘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덱스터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